보답해야겠죠? 예, 예, 감사합니다. 뭐로 보답하시겠습니까? 어, 글쎄요, 제가 뭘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까요경기 쭉. 경기쯤! 어떤거요 경기쯤! 경기요? 여기 지금 어머니 어머니 이렇게 앉아 계셨는데, 제가 여기서 경기를. 선대모사? 한대모사 선대모사가 어고있으 보이니까, 뭐, 뭐. 응? 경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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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기. 예! 경기 소개해달라고? 네. <laughs> 어, 본, 본인의 의사를 듣겠습니다, 본인의 의사를. 아니, 뭐 원하시면 뭐, 뭐, 하루안 네, 뭐, 네, 네, 네. 안 되는데. 네. 여러분들 원하세요? 어, 박수 보내주세요, 박수. 여러분, 네, 네. 여기 앞에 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께서 경운기, 네. 무슨 경운기를 바라보고, 네. 뭐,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, 예. 뭐, 그러면 갈까요? 네! 네. 굉장히 네. 좀 네. 약간 창피하니까 네. 박수 많이 주셔야 돼요. 아셨죠? 네! 응 네. 네. 주세요. 예 じゃあよおかえり。ベイベー さく